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배우 지진희의 재치있는 한마디로 화제가 된 킥킥킥킥 제작 발표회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지진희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진중한 연기? 멜로 장인? 맞아요. 하지만 이번엔 좀 다릅니다. 지진희가 생애 첫 시트콤에 도전했어요. 케이비에스 새 수목 드라마 킥킥킥킥에서 본명으로 출연, 극중 지진희 역을 맡았다고 하네요. 제작 발표회에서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동료 배우들이 지진희 선배가 실제 성격과 극중 캐릭터가 똑같아요 라고 말했거든요. 그러자 지진희가 뭐라고 했을까요? 아니에요. 나는 멜로 배우 지진희입니다. 하고 말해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답니다. 사실 지진희는 멜로에 대한 애정이 정말 강해요. 전에 육십 대까지 멜로 연기하고 싶다고 말한 적도 있거든요. 이번 작품으로 지진희가 멜로와 코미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킥킥킥킥은 이월 오일 오후 구 시 오십 분 케이비에스에서 첫 방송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올게요.